장기요양등급 갱신 안 하면 끊깁니다. 몰라서 혜택 못 받는 사람 너무 많습니다. 장기요양등급 한 번 받으면 끝이 아니라는 거 아시나요? 정해진 기간이 지나면 다시 평가를 받아야 합니다. 이걸 갱신 신청이라고 하는데요. 이걸 놓치면 요양비 지원이 끊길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일. 장기요양등급이란? 장기요양등급은 혼자서 일상생활이 어려운 어르신이나 치매 등으로 돌봄이 필요한 분들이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기본 조건은 만 육십오 세 이상입니다. 그런데 만 육십오 세가 안 돼도 치매, 뇌졸중, 파킨슨병 같은 노인성 질환이 있으면 신청할 수 있어요. 즉 나이에 상관없이 상태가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이. 왜 갱신이 필요할까? 처음 등급을 받을 때 십삼 년짜리 유효기간이 정해져요. 그 기간이 지나면 건강 상태가 바뀌었는지 다시 평가합니다. 이걸 갱신이라고 해요. 갱신을 안 하면 혜택이 끊깁니다. 삼. 갱신 신청 언제 해야 하나요? 등급 종료일 기준으로 구십 일 전부터 갱신 신청이 가능합니다. 건강보험공단에서 문자나 안내문을 보내주지만 못 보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가족이 꼭 유효기간을 확인해줘야 합니다. 사. 갱신 신청 방법. 신청은 국민건강보험공단 천오백칠십칠 천에 전화하거나 근처 지사에 직접 방문해도 됩니다. 가족이 대신 신청해도 되니까 걱정 마세요. 신청하면 공단 직원이 집에 와서 어르신의 건강 상태를 평가합니다. 오. 결과는 어떻게 나오나요? 평가가 끝나면 보통 이 주 안에 결과가 나옵니다. 기존 등급이 유지되거나 상태에 따라 등급이 올라가거나 내려갈 수 있어요. 이 등급에 따라 받을 수 있는 요양보호사 방문, 시설 이용, 복지용구 혜택이 달라집니다. 갱신을 안 하면 요양 혜택이 끊기고 비용도 스스로 내야 해요. 몰라서 손해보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부모님, 가족, 지인 등 주변 어르신께 꼭 알려주세요. 작은 정보가 큰 도움이 됩니다. 장기 요양 등급은 한 번 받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갱신이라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국민건강보험공단 천오백칠십칠 천으로 문의해보세요. 친절하게 안내해줍니다.